아, 오늘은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 시리즈 어, 절기에 맞게 그 양편 강도에 대해서 어, 생각하려고 합니다. 어, 양편 강도라고 한 이유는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있었다. 근데 그 예수님이 가운데 십자가를 졌고요. 어, 양쪽에 어, 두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우리는 이제 생각하기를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어, 낙원에 이른 사람이고 왼쪽에 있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써 있질 않아요. 그래서 누가 구원받았는지 그 어떤 쪽인지는 모르지만 이제 한 사람은 구원받았죠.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었는데요. 그 골고다 언덕은 그 모양이 해골처럼 생겼다. 그래서 그 해골 언덕이라 이렇게도 말해요. 제가 그 주보에 그림을 그렸는데 어, 해골하고 좀 비슷할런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하고 보시면 조금 느낌이 날 겁니다. 그냥 보면 느낌이 안 나지만. <clears throat> 자, 이 양편 강도 두 사람에 대해서 오늘 생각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제가 세 가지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나? 살인 강도를 저지른 죄인으로 살았다. 아, 내가 여기 써 있진 않지만 제가 추측하건대 이 사람들은 같이 행동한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같이 살인을 저지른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의 물건을 빼앗는 그런 살인 강도죠. 그러니까 아, 사람을 죽이는 것도 엄청난 잘못이지만 그 물건에 대한, 어, 그 물질에 대한, 재물에 대한 욕심이 이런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가 장성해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자리까지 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죄가 작은 것이 시작되면 빨리 잘라야 되는데 그 싹을 자르지 못하고 사람을 죽여서까지도 그것을 얻으려고 하는 엄청난 죄를 지은 거죠. 아, 그 내역은, 그 사람들의 산 내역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불행한 인생을 살았던 것 같아요. 어떤 부모와 어떤 가족 관계가 있었는지 그건 전 잘 모르겠지만 어, 많이 불행했던 것 같아요. 제가 이해해 보려고 해, 노력을 해보니까 어떤 그런 불행한 계기가 있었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들이 아, 이러한 죄를 짓고 마는 결과를 가져왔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 그 생각할 거는 지금 아무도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 최후를 맞고 있다. 십자가의 형틀에서 비참하게 죽는 그런 지금 현장에 있다 하는 것이 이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삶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변했는가, 어떻게 달라졌는가 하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 다른 얘기를 먼저 시작하고 그 강도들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가 하는 얘기를 일부러 제가 하는 거예요. 먼저. 제가 왜 이 얘기를 먼저 하는가 하는 의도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이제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안 물어봐요. 왜 제가 이렇게 하는지 아세요? 권사님 대답하세요. 그렇게 말 안 할 거니까. 자, 왜 내가 먼저 이 얘기를 하느냐? 지금의 형편이 어떠냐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의 형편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 결국은 저렇게 죽고 마는구나. 아무 힘도 없고 비극적인 종말을 맞고 있구나. 지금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어, 죽고 있으니까, 예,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양손과 발에 아, 대못을 박으시고 이제 바로 죽지도 않죠. 오랫동안 이제 고통받으시면서 피 흘리시고 돌아가시는데 참 아, 아무 힘도 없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볼 때 비극적인 종말을 맞고 있어요. 자, 어떻게 보면 옆에 있는 강도들하고 똑같은 신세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렇게 보지 않죠. 다르게 보죠. 그리고 또 사실 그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죄를 진 게 뭐 있어요? 예, 빌라도도 찾아봤지만 없었잖아요. 민란이 일어날까 봐 십자가에 내주고 말았죠. 반란이 일어나면 자기가 빌라도 총독이 자기 자리가 위태로웠잖아요. 예? 데모가 일어나고 그러면 그러니까 하도 그러니까 그냥 내어준 거예요. 죄를 찾아봤지만 없었어요. 그렇지만 죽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세상 사람들은 뭐래요? 어, 지금 옆에 있는 강도들하고 뭐가 다르냐? 똑같은 신세지 않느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자, 지금 이 상황 현재는 잘 나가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했느냐면 이런 상황일 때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 만난 사람들이 대부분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할 때에 왔어요. 물론 못 따른 사람도 있어요. 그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상적 표현으로 하면 많은 군중이 따라다니고 잘 나갈 때였어요. 그 오늘은 아니다는 얘기예요. 아닌데 어떻게 그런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가 하는 얘기를 하려고 제가 예수님의 지금 형편을 먼저 말씀드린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합시다. 아, 그렇구나. 자, 이제 그러면 첫 번째 강도를 생각하려고 합니다. 자, 그 사람은 예수님을 조롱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조롱한 강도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장 삼십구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자, 한쪽 사람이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면 너도 살고 나도 살려라. 우리도 살려라. 그렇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믿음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조롱하는 거예요. 어, 이 앞에 우리 본문 읽을 때, 우리 권사님 성경 읽어주실 때 거기 예수님을 못 박던 사람들, 군병들을 비롯하여 그 사람들이 어? 저가 남은 구원하되 저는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하고 조롱했잖아요. 자, 그런 식이나 똑같은 거예요. 자, 예수님에 대해 들은 것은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어요. 메시아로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그리스도지 않느냐? 그러면 너도 살고 우리도 살려달라 그래요. 자, 이것은 그리스도라는 말, 말에, 그 메시아라는 말에 영적 의미는 다 없고 육신적인 생각만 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와서 우리를 구원할 것이다. 그것이 영, 그것이 영혼을 구원하고 전 인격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육신을 구원할 것이고 로마에서 우리나라를 해방시키실 것이다. 이 정도만 생각한 거죠. 그렇게만 알고 있었고. 그래서 믿음은 하나도 없어요. 뭐요? 내 육신은 살아야 되겠다. 그 방법밖에 없다. 그러니까 네가 내가 들은 걸로는 그런 분이라고 하니까 너도 지금 죽지 말고 살아야 할 거 아니냐. 예, 너도 살고 우리도 살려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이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었어요. 왜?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는 기회가 왔지만 그 기회를 얻지 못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 선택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하는 이 얘기를 할 때 정말 명확하게 드러나는 이 장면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선택받지 못했음을 드러내는 거죠. 자, 그 다음 보여주세요. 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을 어떻게 해줄 것이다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또 다른 한편의 강도였어요. 그 사람은 자기의 구원을 이분이 하실 수 있다 믿은 거예요. 자, 다시금 돌아와서 뭐 말씀드립니다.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 상황은 세상적으로 볼 때에 믿을 만하고 따를 만하고 의지할 만한 게 있습니까? 없어요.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하고 똑같은 신세예요. 같이 죽어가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잘 나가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쫓아다니고 아니 메시아라고 그랬는데 뭐야? 어? 형편없네. 피 흘리고 죽는 거 우리하고 똑같네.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에요. 이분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은 거예요. 그래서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 절 사십이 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아멘. 자, 이 사람 하는 말이 달라요. 좀 엄청나게 달라요. 이 사람은 같이 아마 그 강도짓을 한 그 사람, 그리고 어 예수님에게 어? 네가 그리스도냐면 너도 살고 우리를 살려라 그렇게 한 말을 들었어요. 듣고 꾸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진심이 아니로 네가 너만 살려고 육신으로만 살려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꾸짖는 거야. 넌 지금 예수님을 조롱한 건 잘못된 거다. 꾸짖는 거죠. 그리고 두, 어, 보여주세요. 다시. 예, 동일한 죄를 지었지 않느냐. 그런데 너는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그 말은 뭐예요? 강도살인을 저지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당연히 보응을 받는 것이다. 왜? 왜 보응을 받아요? 살인 강도를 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일에 대하여 당연한 보응을 받는 것이다. 그러나 이 사람은, 이 사람은 누구를 가리켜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자, 여기서 이 사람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이 벌을 받아 이 십자가에 죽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 그러니까 뒤늦게 회개하는 거죠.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거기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님을 바라보는데 달리 보는 거죠. 세상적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옳지 않은 것이 없었다. 그러니까 죽을 만한 죄가 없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이분이 한 모든 일은 옳은 것이다. 너도 나도 똑같이 소문을 들었지만 이분이 그리스도다. 확실하게 아는 거죠. 그래서 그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할렐루야. 너무 놀라운 말이에요. 너무 놀라운 말이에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는 두 사람을 비교해 볼 때 엄청나게 다른 반응을 보였다는 거죠. 어떻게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죄를 지은 두 사람이 예수님이 가운데 있는데 반응은 완전히 다르더라 그 말이죠. 한 사람은 기회를 얻지 못하고 한 사람은 예수님을 조롱했고 육신적인 생각으로 자기만 어떻게 살아보겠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자기 죄는 돌아보지 않고, 그러나 한 사람은 진실한 고백을 통해서 회개하고 예수님, 당신은 옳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구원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가장 핵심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아마 이 한편 강도는 이 말을 들을 때 그 아픔과 고통도 다 사라지지 않았을까? 얼마나 기뻤을까? 아멘이 저절로 나왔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가 뭡니까? 구원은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고 예수님께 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행위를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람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이 한편 강도는 마지막에 예수님한테 당신 나라에 임할 때 날 좀 기억해 주세요. 이거 한마디, 이 말 요 한마디 잘한 것밖에 없어요. 그의 삶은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어요. 그렇잖아요. 구원받을 만한 그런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그런 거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늘날 기독교 외 다른 종교는 행위를 얘기해요. 행위를 강조해요. 착하게 살아야 되고, 예? 뭐 많은 얘기를 해요. 그러나 그, 그런 걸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인데 지금 구원받아 천국 가는 거예요. 아, 여기서 깨닫는 게요. 구원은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다. 자, 우리를 비교해 봅시다. 여러분이 예수 믿는 거 참 고맙지요. 잘하셨어요. 아, 또 충성 봉사하는 성도들도 많아요. 시간 내서 열심히 하고 전도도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아, 그 귀한 헌금도 이 물질도 기쁘게 드리고 참 고맙죠. 아, 제 편에서 볼 때 고맙고, 아, 우리 예수님은 모르겠어요. 그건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예수님 잘 믿고 예배 주일 성수하고 어, 기도도 하고 헌금도 드리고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것이 구원받는 조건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건 만약에 그것이 구원받는 조건이면 이 사람은 구원 못 받아야 돼요. 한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야, 선택받은 자와 못 받은 자의 모습을 이 본문에, 이 사건에서 보여주고 있구나. 구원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행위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귀한 사실이.
어떻게 이렇게 은혜가 다르게 나타날까? 똑같이 똑같은 상황에서 있는데 이 두 사람이 똑같이, 나는 같이 강도살인 했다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너무 똑같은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은혜 받는 거는 달랐다. 제가 어, 카톡이 하나 왔어요. 그래서 이제 카톡을 읽어보니까 이 사람이 카카오페이로 돈을 보냈다고 써 있어요. 모르는 사람인데 그래서 또 돈을 보냈다 그러고 이게 낚시 미끼 아닌가. 근데 뒤에 글을 읽어보니까 아닌 거예요. 뭐라고 썼는 거 아니? 저 미국에 공부하러 갔을 때 목사님 교회 다 갔던 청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목사님 설교를 유튜브를 통해서 삭개오에 대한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농인이에요. 그 들은 게 아니고 그게 유튜브에 자막이 뜨게 해갖고 누르면 자막이 떠요. 그 자막을 듣고 아 이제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목소리로 들고, 듣고도 은혜 못 받는데 자막으로 듣고 귀가 하나도 안 들리는 분이니까 그분이 이제 그때 유학을 왔었는데 우리 교회에 왔었어요. 근데 그분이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이 부활주일날 그 설교 중에 그게 나와요. 나오죠? 부활주일날 나는 삭개오처럼 내가 남의 거 뺏은 건 없지만 나누는데 나는 좀 나누지 못한 것이 어쩌고 하면서 제가 예, 부활주일날 성도님들한테 식사를 내겠습니다. 그렇게 말한 내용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삭개오 설교를 유튜브로 듣고 은혜를 많이 받고 목사님이 또 그렇게 한다는 말에 또 은혜를 받고 자기가 그 식사비를 좀 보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해서 온 거예요. 예. 예, 다음 주일 우리 부활주일 식사가 업데이트 될 겁니다. <laughs> 저, 예, 우리 이제 그 뭐야 추어탕하고 그 뼈다구탕 집보다 좀 더 높은 데로 갈 겁니다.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laughs> 우리 그분에게 감사하는 박수 한번 합시다. <laughs> 그, 아, 물질을 보태서가 아니라 그 은혜 받는 게 여러분 은혜 받는 게 달라요. 사람마다 달라. 똑같은 이 두 사람이 있었지만 달랐다.
자, 적용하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에게 적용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세상적으로 주는 것이 없어도, 자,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대표적인 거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돈, 출세. 이게 제일 원하는 거예요. 잘, 아들, 딸 잘 되는 거, 출세하는 거, <laughs> 돈 많이 버는 거, 나도 똑같고 여러분도 똑같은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런 거 하나도 안 줘. 지금 십자가에 죽고 있어. 아무것도 줄 수 있는 힘이 없어. 기적도 이적도 안 해. 그래도 주님의 십자가와 그 은혜를 믿고 구원받는 줄 확신합니까?
아멘.
녹음을 해야 되는데. <laughs> 두 번째 적용합니다. 두 번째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의 죽음 앞에 섰을 때 예수님 앞에 고백할 말은 무엇입니까? 아, 제가 여러분 다 물어볼 시간이 없으니까 제 고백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려고 해요. 말씀 준비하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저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주님, 제가 한 거는 아무것도 없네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저를 기억하소서.
아멘.
저를 받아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피 흘리실 때 한편 강도가 고백했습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주님의 구원의 십자가를 믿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것이 있으나 그것이 다 주님의 은혜로 한 것이지 우리가 한 것이 아닌 줄로 압니다. 주여, 우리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